지난 6일 콜롬비아와 베네수엘라의 국경 지역 이들은 일자리를 찾기 위해 콜롬비아로 떠났던 베네수엘라 국적의 이주 노동자들입니다. 최근 고국으로 되돌아오는 이들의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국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이주 노동자들에게는 인도적 차원에서 국경을 잠시 열어주기로 했습니다. 지난 한달 사이 콜롬비아에서 돌아온 베네수엘라의 노동자는 3만 명이 넘습니다. 코로나 19가 확산되기 전 경제가 파탄난 베네수엘라의 국민들은 굶주림을 피해 남미 전역으로 흩어졌습니다. 무려 500만 명 이상이 자국을 탈출했고, 그중 160만 명이 콜롬비아로 향했습니다. 국경 통과 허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은 불법으로 입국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이들이 이렇게까지 결사적인 이유는 무엇일까? 베네수엘라의 수도 카라카스. 지금까지 코로나19로 인한 피해는 경미한 듯 보입니다. 하지만 시민들이 느끼는 불안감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마스크 가격은 무려 열한 배나 치솟았습니다. 한달 월급으로 마스크 다섯 장을 살수 있는 수준입니다. 시내 한 병원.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는 상황에도 이 병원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환자는 물론 의료진조차 보이지 않는 이곳은 베네수엘라의 실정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놀람> 세계 최대의 석유 매장량을 자랑하는 베네수엘라는 2015년부터 유가가 급락하면서 극심한 경제난을 겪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정부는 이런 상황을 경제 제재를 풀지 않는 미국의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희망을 찾지 못한 베네수엘라의 국민들은 다시 미립국을 시도합니다. 이방인 신분으로서 그들은 타국에서 어떠한 보호도 기대하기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하는 이유는 감염보다 굶주림이 더 두렵기 때문입니다. Vengo a e g a n d o la v A nosotros los venezolanos no nos está matando el coronavirus, sino el hambre. Por eso estamos aquí en la trocha, luchando para sobrevivir.